삼 거래일 연속 하락하던 뉴욕 증시, 이번에는 다우지수는 보합 마감을 했지만 투자자들이 기술주들을 매수를 하면서 나스닥 지수가 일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추가 금리 인상을 언급하는 등 매파적인 발언을 쏟아내면서 시장이 흔들기는 했는데요. 어, 미국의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이십육 점 사만 건으로 예상치를 웃돌면서 노동시장 과열이 점차 식어가는 것 아니냐는 분석도 나옵니다. 이 시장 상황 어떻게 보는 것이 좋을지 김태수 위원님과 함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간밤 시장 흐름 어떻게 보셨을까요?
네, 장 시작할 때는 아무래도 좀 매파적인 그런 성향에 대한 우려들이 좀 많이 있었습니다. 이제 제롬 파월 의장이 상원에서 증언하는 이틀째 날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좀 작용을 하면서 하락세를 보였죠. 여기에다 이제 영국 중앙은행이 나서가지고 이제 금리를 갖다가 오 퍼센트로 또 이렇게 인상을 해서 오 퍼센트대로 들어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장에서 어떤 영국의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계속해서 생기고, 지금 금리 인상이 지금 열세 번 연속해서 올리는 건데 이천팔 년도보다도 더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거기에다 노르웨이도 지금 이천이 년 이후 최고치로 금리를 인상을 했고요. 스위스 같은 경우에도 십오 년 만에 최고치로 인상을 하면서 유럽 전역이 최고 수준의 금리를 보이면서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더 확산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 파월 의장이 지금 상원에 나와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 얘기를 또 반복적인 얘기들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인플레이션이 여전히 높다라는 얘기를 했고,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어, 씨엠이의 페드워치 같은 경우에는 칠월 달에 어, 추가적으로 금리 인상할 가능성이 한 이십오 비피 정도 인상할 가능성이 칠십육 퍼센트다. 지금 일주일 사이에 한 십 퍼센트, 십육 퍼센트 포인트 이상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면서 또 하나 이제 중요하게 얘기를 했던 게 은행에 관련된 얘기들을 했는데, 은행들에 대해 가지고는 이제 감독이나 규제를 강화를 하겠지만 그래도 여전히 건전하고 탄력적이다. 굉장히 긍정적으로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오후장에 기술주들이 좀 상승을 주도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였습니다. 경제지표도 관련해가지고 지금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이십육만 사천 건이 나왔어요. 근데 이 부분이 지금 시장에서는 잘 조절되고 있다라는 쪽으로 좀 받아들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시장에서 경기 침체가 빠르고 강하게 오지 않는 이상은 이런 부분들이 좀 긍정적인 역할을 해줄 거고요. 어, 그리고 이제 주택 관련해가지고 기존 주택 판매가 이 점 삼 퍼센트 증가를 했습니다. 지금 예상치를 능가했는데, 어, 여전히 뭐 일 년 전보다 안 좋지만 그래도, 어, 어느 정도 이렇게 스테이블한 상태, 고 높은 모기지 이자율이지만 그 예, 예측 가능한 수준으로 어느 정도 유지가 되면서 시장에서는 매매가 좀 증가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원유 재고 같은 경우에는 삼백팔십만 배로 크게 감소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보통 일반적인 경우에는 이제 유가가 좀 상승하는 이런 상황이 될 텐데 지난밤은 수요 하락에 대한 우려가 더 커지는 모습이었습니다. 어, 영국에서 이제 금리 인상하면서 경기 침체나 이런 얘기들이 크게 나돌았고, 그리고 어, 금리가 지금 좀 올라가다 보니까 경제 성장을 둔화시킬 것이다라는 예측이 좀 강화됐습니다. 그러면서 석유 수요도 감소될 것이다 이런 예측이 되었고 국제 유가가 사 퍼센트대 빠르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 내일은 이제 연준의 불라드 총재하고 보스틱 총재가 아침부터 발언을 합니다. 굉장히 강한 발언들을 하는 사람들로 유명한데 어떤 얘기를 할지 지켜봐야 되고요. 그리고 다음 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십팔 일 날 은행권 스트레스 테스트 결과가 나옵니다. 은행권에 대해서 약간의 어떤 부실 우려가 어떤 한두 개라도 스트레스 테스트에 조금 안 좋은 결과가 나오게 되면은 시장은 하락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우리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위원님, 테슬라 소식부터 전해주시겠어요?
네, 지난밤에 나왔던 얘기들이 어떤 소식들이 있었냐면 인공지능에 대해서 과연 실질적인 매출을 지금 당장 올릴 수 있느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계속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테슬라도 그 논란에서 벗어나지 못했는데 모건스탠리에서 했던 얘기가 뭐냐면은 인공지능에 대해서 약간 이제 비현실적인 주가 상승이 있었다. 그 테마에 너무 편승해서 같이 올라갔다. 이런 얘기를 한 거죠. 그러면서 이 정도면은 지금 가격 정도면 그 적당하게 미래 가치가 잘 반영돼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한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시장에서 이제 뭐 그 어떤 또 추가적인 어떤 인공지능을 통해서 추가적인 주식 매매는 좀 스탑하고 지켜봐라. 이런 식으로 이제 보고서를 낸 거고. 어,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 가격이 좀 빠르게 올라갔습니다. 삼만 달러 초반에서 지금 혼조세를 좀 보이고 있는데 이게 이제 어, 파월 의장이 좀 힘, 힘을 실어주는 그런 역할을 했어요. 왜냐면은 파월 의장이 어떤 코인에 대해서 어, 두 가지를 얘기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은 중앙은행이 통제를 해야 된다. 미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별로 통제를 하겠다고 나서는 주들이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중앙은행, 연준에서 통제를 해야 된다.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은 달러화로 표시돼서 거래되어야 한다. 이 얘기를 했습니다. 결국은 미국의 강달러 정책을 통한 미국의 어떤 경제를 주도하는 이런 상황을 지속해서 끌고 가겠다. 그 하나의 형태로 그동안은 이제 반대했었던 코인도 끌어들이겠다. 이렇게 지금 입장을 살짝 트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면서 어, 코인 쪽, 비트코인이나 이런 쪽에서 또 새로운 움직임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는 모습이 있고, 그리고 지난밤에 이제 그 클라우드 쪽 기업들이 대표적인 기업들이 이제 팔로알토라든가 아니면 스노우플레이크라든가 데이터독이라든가 이런 회사들이 있는데 이 회사들이 삼 퍼센트 내외에 동반해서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팔로알토가 지금 실적 발표를 했는데 예상보다도 훨씬 좋게 잘 나오면서 어, 이런 것들이 또 적용이 돼가지고 실질적으로 그동안 잊혀져 있던 인공지능이 너무 이제 나오면서 잊혀져 있던 클라우드 쪽에 사이버 보안이라든가 이런 분야에서 계속 성장을 잘 하고 있다, 이런 인식이 지난밤에 좀 많았습니다. 어, 페덱스, 페덱스 실적 발표하고 나서 조금 안 좋았는데 지난밤에 이제 항공기 스물아홉 대를 추가로 철수시키겠다, 일거리가 없다는 얘기죠. 이렇게 또 얘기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페덱스가 주가가 삼 퍼센트대로 올랐는데 지금 모건스탠리 쪽에서 얘기를 한 게 뭐냐면은 이런 상황들이 이십억 달러 정도의 비용을 절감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평가를 하면서 수익성 개선에 대한 기대감이 좀 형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페덱스가 앞으로 이 년 동안 오십다섯 대의 항공기를 더 추가로 구매할 계획이다라는 게 밝혀지면서 시장에서 페덱스에 대한 관심이 좀 더 집중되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이제 엔비디아 차트를 가지고 왔어요. 엔비디아에 대해서 지난밤에 나왔던 얘기가 뭐냐면은 엔비디아의 인공지능을 가지고 사실 그렇게까지 우리가 지금 주가 오른 것처럼 이렇게까지 대단한 상황은 아니다, 뭐 이런 얘기들이 좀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클라우드 게임이라는 영역에서 굉장히 빠른 성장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매출이나 순이익이 계속해서 성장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가 됐습니다. 그러면서 <clears throat> 엔비디아가 이제 최근에 테슬라를 넘어서고 애플을 따라가지고 굉장한 규모로 성장할 수 있을 것이다, 이런 기대감이 형성이 됐는데 주가는 지난밤에는 조금 보합세를 보였습니다.
네, 간밤 종목별 이슈들 자세하게 짚어봤습니다. 아, 그렇다면 오늘 위원님의 픽은 무엇인지 궁금해지는데요. 어, 그동안 인공지능 관련주들 가져오셨는데 오늘은 마이크로소프트 짚어주셨어요.
네, 대형주들 대응하기가 굉장히 힘들 겁니다. 그래서 이제 대표적으로 마이크로소프트를 가지고 왔는데 이 마이크로소프트는 사실 이천십구 년도에 오픈에이아이를 십억 달러에 인수를 했죠. 그때부터 이제 투자를 본격적으로 시작을 한 건데 그 부분이 굉장히 성과를 내고 있고 지금 자체 프로그램에다가 얹어가지고 업그레이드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에이엠디하고 이제 관계를 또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게임 분야에 굉장히 고급 제품들을 탑재를 하는 이런 상황들도 진행되고 있고 또 액티비전 블리자드하고 지금 그 합병을 하기 위해 가지고 계속 얘기를 하는데 인수가 잘 안 돼요. 지금 연방법원에서 또 제소를 해놓은 상태고 오늘 지난 밤부터 청문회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세계 일 위의 게임 회사로 발돋움하겠다라는 의지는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미 마이크로소프트는 이제 연방하고 이제 소송으로 싸워본 경험이 굉장히 풍부하기 때문에 이제 아, 좀 긍정적으로 좀 해석되는 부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양자 슈퍼컴퓨터를 조만간에 한 이 년 안에 내놓을 것이다, 이렇게 또 얘기를 하고 있어가지고 이 부분에 대한 기대감도 좀 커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어, 재무구조 보면은 지금 분기별로 실적 계속 잘 충족시키고 있는 상황이고 칠월 이십오일 날 실적 발표할 때도 좀 더 상승할 것으로 또 기대를 하고 있고 평균 목표가가 삼백사십삼 달러인데 최고 목표가는 사백 달러까지도 지금, 어, 보고 있는 그런 보고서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차트 보시면은 이제 대형주들 이미 오십 퍼센트 저는 이제 수익 실현하고 나머지 가지고 이제 좀 대응을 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굳이 어떤 상승의 꼭대기에서, 어, 이렇게 막 스트레스 받으면서 이렇게 매매를 할 필요가 없거든요. 적절한 우리는 매수 포인트를 잡고 들어왔기 때문에 어, 지금 현재 이제 인공 테마, 인공지능 테마로 끌어올려진 이 기술주들이 앞으로 뭐 상승을 꾸준히 이어가더라도 중간중간 올라올 때 보면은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조정을 거치면서 계속 추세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상황을 봤을 때 마이크로소프트라는 종목을 보면은 이천이십일 년도 상승폭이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올라갈 수 있는 게 한 삼백구십 달러 수준까지는 우리가 올라갈 수 있을 것으로 추정을 할 수가 있고, 현재 시장이 좀 긍정적일 경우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지금 현재, 어, 삼백이십팔 달러 기준으로 삼백십 달러 조정, 그 노란색으로 표시된 구간까지 조정을 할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한 삼백이십오 달러 기준으로 분할 매수 신규로 들어가셔도 괜찮은 상황이고, 손절매는 아래쪽에 삼백십 달러, 목표가는 삼백구십 달러까지 잡으시면 됩니다. 하지만 시장 흐름이 지금 좀 부정적으로 갈 수도 있는 상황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상황이 됐을 때는 삼백십 달러 아래쪽에 이십일 이평선, 오십일 이평선이 이백육십육 달러 구간까지도 폭넓게 있어가지고 대형주들 매매하실 때 이런 부분 조금 주의하면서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위원님의 픽은 마이크로소프트였습니다. 삼백이십오 달러를 기준으로 분할 매수를 해서 어, 손절가 삼백십 달러, 목표가 삼백구십 달러 바라보면서 대응해보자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지금까지 김태수 위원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